자, 천일문 이센셜 381에서 390번 설명합니다. Whatever the good or bad things in your life are. 요거 복합 관계 부사지. 그러니까 whatever나 whoever나 whichever가 있는 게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면 복합 관계 대명사. 얘는 뒤에 콤마 다음 주동사 나오니까 부사 역할하는 거야. 그러니까 복합 관계 부사. 해석 공식의 복합 관계 관계 사절 거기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보자, 그냥. 해석 공식 관계 사절에 있어. 몇 페이지냐면 근데 페이지를 못 외우겠다, 이거. 내가 만든 건데. 3페이지나? 아닌데? 네, 잠깐만. 아, 미안. 잠겠지? 응. 관계사절이 자, 여기 있지. 복합관계 대명사가 whatever가 세 단어로 하면 no matter what, whoever는 no matter who. 그렇지? Whatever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요거 요거. 그렇지? VI는 무엇이든지 S가 VI는 무엇이든지 요건데 얘는 좀 변형된 거야. 뭐냐면 원래 뒤에 목적격 아니면 주격이라서 나오는데 얘는 뒤에 be동사의 보어가 빠져있지. 그러니까 이거만 해석해봐. 좋거나 나쁜 것들이 RA, A이다인데 what이 들어가서 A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러니까 좋거나 나쁜 것들이 무엇이든지 이렇게 된 거야. 그렇지? 그것들은 are bound to change, 바뀌게 되어 있다. bound가 bind의 PP거든. Bind가 뭐냐면 묶다지. Bind, 묶다야. 그러니까 묶여진 거야. 묶여진 거니까 운명적으로 묶여진 거야. 그래서 옴짝달싹 못하는 거, 뭐뭐 할 수밖에 없는 거. 그러니까 they are bound to change. 그것들은 바뀌게 되어 있다. 됐지? 자, no matter how 한 단어로 뭐라고? However. 얼마나 멀리 you have gone, 네가 갔더라도, 갔든지 on a wrong road, 잘못된 길에서, 잘못된 길로가 어울리지. 잘못된 길로 얼마나 멀리 네가 갔든지 간에 turn back, 돌아와라. 타이타닉 마지막 대사네. 타이타닉 마지막에 뭐 돌아와 얘기 나오던 turn back. 자, 이제 분사구문 나온다. 분사구문은 가기 전에 요거 먼저 쓰고 해라. 요거 다 보이지 이제? 이거 딴 걸로 바꿨는데 지금 내 얼굴 보인다. 내가 찍는 거. 자, 요거 먼저 쓰고 하는데 분사구문은 뭘 줄인 거다? 분사구문. 부사절을 줄인 거다. 그렇지? 분사구문은 부사절을 줄인 건데 부사절이 뭔지 야, 이제 다 기억나지? 부사절이 나오면 100% 주절이 나온다. 분사구문이든. 다시 뭐라고? 분사구문이란 부사절을 줄인 거다. 그렇지? 부사절이 뭐냐? 종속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게 부사절이다.
알았지? 자, 종속 접속사가 뭐냐? 시간의 접속사가 있고 조건의 접속사가 있고 원인의 접속사가 있고 양보의 접속사가 있다. 알겠지? 자, 시간의 접속사 다 아는 거야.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뭐뭐 한 후에, 뭐뭐 하자마자, 뭐뭐 하기 전까지, 뭐뭐 한 후에 after를 몰라? 다 알잖아. 조건의 접속사. 만약 뭐뭐 한다면 알잖아. if. 그지? 그 다음 뭐뭐 하지 않는다면 unless. 그 다음 앞에서 우리가 봤던 거 provide, providing. 이제 provided, providing, suppose, supposing, in case. 이게 다, 전부 다 그냥 조건의 접속사야. 자, 원인은 다 알잖아. because, as, since, for, now that, seeing that, in that. 그지? 그거였고 양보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even if. 뭐 이거였지. 그치? 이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걸 묶어서 뭐라 그런다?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는 걸 묶어서 부사절이라고 한다. 그렇지? 자, 이거 다음에 even if 다음에 주동사가 나온 뭐야? 양보의 부사절. 그렇지? 자, 이게 부사절인데 그럼 주절은 뭐냐? 주어 앞에 접속사가 없는 게 주절이다. 그렇지? 자, 그럼 부사절 갖다가 분사구문 어떻게 만드냐? 종속 접속사 첫 번째 생략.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건 옵션이야. 대개 생략해. 생략하고 그 다음에 부사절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으면 무조건 생략. 내가 배가 너무나 고파서 빵 먹었다. 이렇게 하세요. 내가 배가 너무나 고파서 내가 빵 먹었다. 이렇게 하지 않지. 야, 이 빵 누가 먹었어? 야, 그래. 내가 배가 너무나 고파서 내가 빵 먹었다. 이건 시비 거는 거지. 그러니까 부사절 주어와 주절 주어 같으면 무조건 생략한다. 알았지? 자, 그 다음 동사를 보는 건데 얘가 과거인데 뒤에가 과거야. 얘가 과거인데 뒤에 과거 수동태야. 그럼 시제 같은 걸로 보는 거야. 얘가 현재인데 뒤에 과거야. 그럼 다른 걸로 보는 거야. 알았지? 얘가 현재인데 뒤에 현재 진행, 현재 완료. 그럼 같은 걸로 봐. 얘가 현재인데 현재 조동사. 이것도 같은 걸로 보고. 알겠지? 자, 같으면 어떻게 하냐? Ing. 동사 원형 바꿔서 끝. 자, 첫 번째 종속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주어가 같으면 생략. 세 번째 동사 시제가 같으면 첫 번째 뭐 현재냐 과거로 시작하냐 이게 같으면 동사 원형 바꿔서 ing 끝. 됐지? 이렇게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부사절이 이제 분사구문 줄인 거라고 했는데 분사구문이 앞에 나올 때가 있고 이제 부사절 갖다 이제 분사구문으로 줄여서 분사구문이 앞에 나올 때가 있고 뒤에나 중간에 나올 때가 있잖아. 이거 다 써라. 야, 나는 뭐 이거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되지만 니네 좀 짜증나겠다. 일단 써라. 쓰면서 다시 한번 소리내서 읽어서 한번 대강 머릿속에 넣어. 박히진 않을 테지만 길어서 미안하다. 자, 분사구문이 앞에 나올 때는 그냥 능동이지 ing 능동이니까 뭐뭐 한다 했다. pp는 뭐뭐 된다 됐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뒤에가 현재면 뭐뭐 한다고 뒤에가 과거면 뭐뭐 했다야. 그 뒤에 문맥 갖다 보는 거고. 근데 having pp는 무조건 뭐뭐 했다야. 뒤에 거보다 한다는 게 과거야. 그 다음 having pp인데 수동태라서 having been pp가 된 거야.
알겠지? 얘는 뭐뭐 됐었다. pp 뭐뭐 된다 됐다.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그렇지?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끝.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게 일반적으로 미국인들이 분사구문을 대할 때 해석하는 방식이야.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뒤에 원래 우리가 학교에서 전통적으로 하던 방식은 이거지. 많은 병원들이 시작하고 있다. 웃음 문제를, 웃는 문제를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있다. 심각하게. 왜? 인식하기 때문에. 또는 인식하고 나서 뭐가 어울리니? 인식했기 때문에가 어울리니? 아니면 인식하고 나서가 어울리니? 정답이 없어. 그지? 그 문맥에 맞게 그냥 하면 되는데 정답 자체가 없다고. 그러니까 인식했다. 뭐를? 힐링 파워를. 뭐에? 유머에. 이렇게 하는 건데 ing 시작하는 게 꼭 분사구문만 있어? 하나 더 있지? 아, 두 개 더 있지? 동명사 주어, 그 다음에 현재 분사, 앞이나 뒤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 근데 콤마가 나오면 그냥 아, 99% 분사구문인가 보다. 더 확실한 거 확인사살 100%를 갖다 만드는 거 뭐야? 뒤에 주어가 나오면 아, 그냥 얘 분사구문이구나. 그렇지? 뭐뭐 한다 했다. ing 뭐라고? 뭐뭐 한다 했다. pp 뭐라고? 뭐뭐 된다 됐다. 콤마 그리고 그래서 그러면 그러나. 됐지? 자, 그 다음 분사구문이 뒤에 나올 때 대표적 해석 세 가지. 이거 원래는 이걸 왜 썼냐면 분사구문이 앞에 있건 뒤에 있건 이거 해석 다 되는 거야. 이걸 줄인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맥에 맞게 뭐뭐 한다면 될 수도 있고 뭐뭐 하지 않는다면 될 수 있고 뭐뭐 한 후에가 될 수 있고 뭐뭐 하자마자도 될 수 있고 정답은 없다고. 그렇지? 그리고 이거 좀 봐봐. 분사구문의 정확한 해석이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게 이거보다 적절한 더 예문이 생각이 안 나서 자꾸 내가 이거 울고 먹는데, 자, 우리는 우리의 짐을 풀렀다. 그 호텔에 도착하고 나서, 그 호텔 방에 도착하고 나서, 2번은 도착하자마자, 3번은 도착했기 때문에, 4번은 도착했기 때문에 도착하자마자, 도착하기도 전에. 뭐가 어울리니? 또 도착했을 때, 이것도 괜찮지. 이 중에서 뭐가 맞을까? 몰라 나도. 이거 쓴 사람이 어떤 의도로 썼는지 나도 모른다고. 그러니까 분사구문이 그러니까 앞에 나올 때는 정확한 해석이란 불가하다. 그래서 그냥 뭐뭐 한다 했다. 이건 필수 정보 아니라 부가적인 정보야. 이게 필수적인 정보. 우리 짐 풀렀다. 짐에 대한 내용 나오거나 이제 그 다음 이거 이어지는 내용 나오는 거야. 호텔방 도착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렇지? 자, 그러니까 근데 분사구문이 뒤에 나올 때 아까 해석 부사절 해석이 다 되는데 확률상 지금까지 경험상 세 가지가 가장 많이 나온다. 뭐, 뭐뭐 하면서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시간적인 거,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인 상태로 그리고 나서 왜냐하면 뭐뭐 한다 했다. having pp는 뭐뭐 됐다. 그지? 과거니까 한 단계. 뭐뭐 하면서 그리고 나서 왜냐하면. 알겠지? 이렇게 하면 돼. ing는 뭐뭐 그리고 나서 뭐뭐 했다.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되면서. 왜냐하면 뭐뭐 하기 때문에. 갈게. Recognizing 앞에 나왔네. 그래서 인식한다. 인정한다. 뭐를? Healing power를, 치료하는 힘을, 뭐에? 유머에. 그래서 많은 병원들이 are starting, 시작하고 있는 중이다. 뭐를 시작하고 있어? To take laughing matters. 웃는 문제들을 take, 받아들이기, 여기는 것을 시작하는 중이다. 여기는 것을 시작하는 중이다. Seriously, 심각하고 진지하게. 그치? Everyone is trying, 모두가 노력하고 있다. To accomplish something, 뭔가를 accomplish, 성취하기 위해서, big, 큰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이것도 기억나지? Big boy나, 그지? Big, 뭐, Bigfoot이나, 갑자기 안 들어오냐. Bigfoot이나, 그 명사 앞에 형용사 꾸며주지. 형용사가 명사 앞에 있단 말이야, 보통. 그런데 thing이나 one이나 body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뒤에서만 꾸며준다. 왜? 몰라 나도. 자, 뭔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어떤 무언가, big, 큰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서 모두가 노력하고 있다. Not realizing, 깨닫지 않기 때문에, 깨닫지 않으면서. 됐지? 뭐를? That life is made up of, 작은 것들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여기는 수적으로 양적인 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작은 거 얘기하는 거지. 자, be made up of. 이게 뭐야? 뭐뭐로 만들어져 있다. 구성되어 있다. 중요한 표현 아니고 단어장에 나오니까 그냥 그 단어 옆에 나와. 나오니까 그냥 뭐야 이게. Up이 있어도 되고 뭐 없어도 되고 A는 B로 만들어진다 할 때 뭐 of를 쓰기도 하고 from을 쓰기도 하는데 구별 잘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뭐 구별할 필요 없어. 뭐 물리적인 변화냐 화학적인 변화냐 이거 구별하는 거 문법책에 나오는데 문제 100% 안 나온다. 뭐 중3 벗어나면 넘어갈게. Not knowing, 몰랐다. What to do, 뭘 할지를 몰랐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거 목적어 보면 나온다. 거기 다시 가서 봐봐. Not knowing, 모른다, 몰랐다, 뭘 할지. At the moment, 그 순간에. 그래서 그녀는 buried, 묻었다. 그녀의 얼굴을 어디에다가? 그의 어깨에다가. 자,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점. 그라는 사람이 저 그녀가 신뢰하는 사람이구나. 이거 알 수 있지? 그치? 다음에 Chess is like other sports. 체스는 다른 스포츠와 마찬가지다. 체스는 체스는 다른 스포츠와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체스를 갖다가 다른 스포츠에 비유하는 게 나오겠구나. 그지? 체스를 다른 스포츠에 비유하는 거. Like 뭐뭐 같은 뭐뭐처럼 be동사 합쳐지니까 뭐뭐 같다. 이게 형용사 역할하니까 like에서 전치사인데 전명구와 무슨 역할? 형용사 아니면 부사. 다른 스포츠와 같은인데 is like 다른 스포츠와 같다. Wanting 원한다. 좋아지는 걸, 잘하는 걸, 잘하게 되는 걸 원한다. 그러면 콤마 you have to practice. 너는 연습해야 된다. 그러면 you have, 그리고 you have to be 너는 있어야 된다. In shape. In shape가 good 정도의 의미가 생각돼 있어. 그렇지? Shape가 모양이나 몸매나 모양이잖아. 그러니까 모양이 잘 잡힌 사람이 건강하겠냐? 막 진짜 막 이렇게 된 사람이 좀 건강이냐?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모양이 잘 잡힌 사람이 건강했지? 그러니까 be in good shape가 건강한 상태에 있다. 그렇지? Good 생략해서 be in shape가 그냥 건강하다야. 그렇지? He is in shape. 그는 건강하다. 너는 직역하면 있어야 된다. 어디 안에? 몸매 안에, 좋은 모양 안에. 즉 건강해야 된다. 연습해야 되고 건강해야 된다. Mental이든 아니면 physical이든. 그렇지? Mental shape나 physical shape나 정신적으로든 뭐 신체적으로든. 이게 한 번에 안 지워지지? 짜증나네. 자, 다음에 selecting plants, 식물들을 고른다. To grow, 기를 식물들을 고른다. 너의 backyard, 뒤뜰에서. 그러면 너는 고려할 것이다. 뭐를? The atmosphere. 여긴 대기가 아니라 분위기지. 분위기를 너의 야드에 뜰의 분위기를 고려할 것이다. 만약에 뜰 옆에 무슨 배추 심어져 있어. 배추 심겨져 있는데 거기다가 어떤 막 1,000만 원짜리 난 이런 거 심으면 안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배추에 어울리는 뭐 이런 걸 심는 게 좋다. 이런 거. Travel, 여행해라. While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동안 여행해라. Sacrificing other things. 분사구문이 뒤에 나왔네. 어떻게 생각한다고? 뭐뭐 하면서. 그지? 희생하면서 다른 것들. If necessary. 만약 필요하다면. To do 하기에 필요하다면 아니야. If랑 necessary 중간에 요게 생각돼 있어. 근데 왜 생각한지 알겠지? 부사절에서, 부사절 뭔지 벌써 까먹으면 안 되지. 부사절에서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종속 접속사 다음에 얘는 조건절이지. 접속사 다음 주어 동사 나오는데 동사의 경우의 수 세 가지지. 뭐? 비, 조, 일. 비동사. 글씨는 안 써진다. 비동사, 조동사. 발가락 쓴 거 아네. 1, 반, 저 힘들게 산다. 근데 끝까지 쓰고 싶다 그냥. 일반 동사. 자, 접속사 다음에 주어, 그 다음 비동사나 조동사나 일반 동사 나오는데 비동사가 나올 때는 주어랑 같이 묶어서 생략한다. 그렇지? 그러니까 it이 가주어고 to가 진주어야. 만약 그것이 필요하다면 뭐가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이. Looking back on, look back on이 뒤돌아보다. 내가 살아온 삶을 뒤돌아보다. 그렇지? 그러니까 뒤돌아본다. 그들의 여행 경험들을. 뭐로? 하이라이트로. 그들의 삶의 하이라이트로 뒤돌아본다. 생각한다. 숙고한다. 여긴다. 생각해보니까 그들의 여행 경험들이 하이라이트인 거야. 다시 할게. Looking back on. 뒤돌아본다. 그들의 여행 경험들을 뭘로? 하이라이트로. 그들의 삶에. 그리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회한다. 뭐를? Not having traveled. 여행하지 않았던 것을 또는 여행하지 않아 온 것을 more 더 많이. 정말 그렇더라고. 여행 가면 돈이 아깝진 않아. 뭐 가본 사람들 다 알겠지만. 자, 여기 regret 자체가 ing 나오면 그냥 뭐뭐 한 거 후회하다. 그러니까 앞으로 한 거 후회하겠니? 했던 걸 후회하겠니? 했던 걸. 그러니까 regret 다음에 not traveling 이렇게 나와도 돼. Not traveling. Having pp가 아니라. 그러면 여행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다 어감이고 not having traveled는 여행하지 않았던 것을 뭐 똑같아. 얘나 얘나 그냥 어감 차이. 두 번째는 여행하지 않아온 것을 have pp 의미 그대로 살려서. 알았지? 두 가지를 후회한다는 얘기다. 여행하지 않아온 걸 후회하든가 않았던 거 옛날에 이걸 후회하든가. 알겠지? 자, 다음에 389 having healed. 이제 having pp 앞에 나오면 어떻게 해석한다? 무조건 과거. 그러니까 뭐뭐 했다. 끝. Having healed 치료했다. 수많은 개인들을 뭐로부터? 말라리아에서. 그래서 quina는 매우 유용한 의학적인 식물이다. Medicinal. Medi가 들어간 건 다 의학적인 거 들어간 거 의학적인이라는 뜻인 거 알지? 의학적인 식물이다. 의료식물? 뭐라 그래야 돼 이걸? 의학적인 식물이다. Medicinal 뭔지나 아 quina가 뭔지는 모르겠어. 어쨌든 말라리아 치료하는 데 쓰이는 거다. 뭐 이 얘기지? 자, 그 다음에 being produced. 원래는 이거였지. As paper books are produced인데 접속사 빼고 paper books랑 뒤에 같으니까 빼고 그 다음 are 현재인데 뒤에 produce 현재 시제가 같네. 얘를 뭘로 바꾼 거야? Being. 동사 원형 바꿔서 ing. 근데 분사 구문에서 뭐가 생략될 수 있다? 여기까지 따라오네. 분사 구문이 몇 페이지야 써니 내가? 3페이지. 분사 구문에서 being과 having been이 생략되기 때문에 분사 구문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ing, pp, having pp, having been pp 이거 네 가지인데 근데 이 두 가지가 생략되기 때문에 형용사, 부사, 명사 다음에 콤마가 찍혀도 그냥 분사 구문이구나. 그러니까 분사 구문의 총 형태는 기본이 7개다. 그렇지? 형용사가 될 수 있는 것도 이제 pp가 있고 ing가 있고 하니까 어쨌든 가게.
어디야? Being produced. 생산된다. 그리고 thrown away. 던져진다. 멀리. 즉 버려진다. Thrown과 produced 병렬 구조. 여기까지 따라오냐 이게. 자, 그래서 paper book들은 만들어낸다. 환경적인 쓰레기를, 환경 폐기물을. 그러니까 뭐 하라는 얘기야? 종이로 된 책 쓰지 말고 이제 e-book을 쓰자는 얘기야. E-book 뭔지 알지? 북한 말고. 아재 개그. 자, 요거만 먼저 좀 볼게요. 왜 한 시제 과거일 때는 having pp를 쓰는가? 이것만 간단히 얘기하고 넘어갑니다. 이제 끝냅니다. 봐봐. 분사구문 능동일 때 ing를 쓴다 그랬잖아. 근데 준동사가 뭐냐? 준동사. 이거 해석 공식, 야, 이제 지겹다 어디 얘기하기가. 해석 공식 거의 맨 마지막에 have pp 나온 데 있지. 11페이지냐 10페이지냐. 자, have pp를 내가 현재 완료라고 안 쓰고 그냥 have pp라고 써놨어. 왜? 첫 번째 용도가 현재 완료고 두 번째 용도가 준동사에서의 이전 시제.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구문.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다 쓰자 그냥. 분사구문일 때 능동이 ing인데 한 단계 과거. 한 단계 과거 표시해주기 위해서 have pp를 쓰는 거야. 합치니까 having pp가 된 거고. 합치니까 having pp. 그 다음에 시제 같을 때 pp가 아니라 pp 원래는 없어. 근데 아, being을 생략하니까 그게 생략되는 거야. Ing인데 수동태가 뭐야? 아, 한 단계 과거가 have pp지. 이거 쓰니까 이상해. 그러니까 걸로 돌아가서 다시 쓸게. 이 책 원래 페이지로. 너 어디다 쓰라 그러냐 이거. 내가 쓰게. Ing인데 한 단계 과거니까 have pp 합쳐서 having pp가 된 거다. 그 다음에 앞에랑 시제가 같으면 내가 pp 아까 얘기 안 했지. 시제가 같으면 ing란 말이야. 근데 시제 모르냐. 아, 능동이면 ing란 말이야. 근데 시제가 한 단계 과거다. have pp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동까지 겹쳐져 있다. 그러면 be pp가 돼서 having been pp 한 단계 더 과거라고. 한 단계 더 과거. 알았지? 요건데 시제가 뒤에 같으면 분사구문에서 이거 바꾸는 거 이게 다시 한번 아는데 시제가 같으면 ing고 시제가 다르면 having pp야 그냥. having pp. having pp인데 이거 쓸 것도 없고 having pp인데 수동이니까 be pp 합쳐지니까 having been pp가 된 거야. 다시 한 단계 다 얘기할게. 눌러 돌아가서 다시 얘기할게.
자, 내가 시골에 살았었기 때문에 내가 건강하다가 있고, 그 다음 내가 시골에 지금 살기 때문에 건강하다. 두 가지 예문이지. 왜 이렇게 크냐 이거? 부사절인데 거기를 다시 갑니다. 여기에다가 밑에다 쓸게. 자, 분사구문 바꿀 때 어떻게 한다고? 첫 번째 접속사 생략, 두 번째 주어가 같으니까 생략, 세 번째 밑에 거 먼저 할게. 이렇게 live라고 할게. 시제가 live랑 뒤에 am 같지? 같으면 얘도 생략 아니라 생략에는 어떻게 한다고? 시제 같으면 ing 동사 원형 바꿔서. 그래서 living이야. living. 그래서 산다 시골에. 그래서 나 지금 건강하다인데 얘는 because 생략, I 생략. 그 다음 lived는 과거인데 뒤에 am은 현재지. 어떻게 한다고? having pp 한다고. 시제가 다르면. 시제가 다르면 having lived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시골에 살았었다. 그래서 지금 건강하다. 이렇게 한다고. 근데 시제가 다르면 having pp인데 다른데 또 수동태야. having been pp가 되는 거. 그래서 분사구문 시제가 기본이 형태가 4개가 있다. 알았지? 뭐뭐 한다, 된다, 됐다. 아, having pp는 뭐뭐 했었다. having been pp 뭐뭐 됐었다. 됐지? 자, 고생 많았다.